안녕하세요, 기찬이 대대입니다. 자, 현재 모독제인을 저는 키웠는데 mastery 보시면 이거 대충 요딴 식으로 찍었습니다. 일단 얘를 mastery 요 전쟁의 신 찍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거미 잡으려고 했는데 과연 잘 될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유물은 뭐 크리, 그리고 공격, 크리 데미지 요런 딴, 요딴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지금 크리 확률이 너무 백 퍼센트에 맞춰져 있는데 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맞춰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크리 데미지 좀 더 올리거나 공격에 좀 더 힘을 줬으면은 되는데 조금, 예, 크리 확률이 너무 올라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영묘 마법사도 데려갈 건데 얘를 데려가는 이유는 보시면은 요거 요 언데드의 권능이라는 요 스킬이 디버프 차단이 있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크리 확률과 또 방어력 증가도 있고 이 디버프 차단 때문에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끼 거미들이 이제 때릴 때 독이 묻지 않도록 하려고 이제 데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버프를 제거도 해주기 때문에 일단 얘는 차단, 독을 묻히는 새끼 거미들을 조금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데려가는 거고요. 자, 현재 여기 셉티무스가 그 신성의 검 스킬로 이제 적의 최대 에이치피 관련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어, 얘를 데려갔고요. 그리고 이제 오라. 근데 셉티무스는 오라 스킬 이것도 좀 상향시켜줘야 되지 않나 싶네요. 이게 좀 모든 전투지만 이거 공격력이 전설치고는 너무 낮아요. 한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시켜줘야 되는데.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모독제인, 그리고 얘는 이제 전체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새끼 쫄 처리 때문에 데려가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영묘 마법사, 그리고 여긴 자르갈라, 어, 얘를 보조해 줄 수 있는 딜러 역할, 그러면서 상성에 관련돼 있으니까 어, 데려가는 겁니다. 자, 자동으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디버프 차단 나왔죠? 신성의 검. 아이! 지금 셉티무스는 상성에 지금 걸렸기 때문에 약타가 떠가지고 그런데 제대로 약타가 아니고 떠야 딜이 쫙쫙 들어갈 텐데. 가자 가자. 그리고 현재 상성 때문에 얘들이 이 셉티무스를 주로 공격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얘들이 성공, 얘들이 이제 상대 에이아이가 성공을 치는 애들은 대부분이 음, 일단은 상성에, 그러니까 역상성 걸린 애들, 그리고 이제 뭐 void 속성 뭐 그런 애들 먼저 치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셔서 이제 몸빵 캐릭터 잘 어, 선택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디버프 차단 때문에 뭐 새끼들이 몇, 몇 대 때렸는데 오케이 좋아, 쭉 빠졌죠. 몇 대 때렸는데도 피해를 거의 많이 안 받죠. 그리고 얘 지금 어, 클랜보스 쓴다고 흡혈도 세팅해 놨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여기를 자동으로 클리어가 되네요. 가자 가자. 어, 모독제인 대신에 그 걔도 괜찮습니다. 어둠의 아셀 걔도 괜찮으니까 음, 걔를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공식 그 카페 가보시면은 거미 이제 뭐 자동으로 뭐 십구, 이십 다 넘기신 분들 영상이 다 있습니다. 그분들 팁 영상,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팁 같은 것들이 게시판에 다 있어요. 그분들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콜드 하트가 정말 안 나옵니다. 콜드 하트가. 그래서 이제 벨로어를 두 마리를 써가지고 어, 클리어를 할까 그런 고민도 해봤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모독제인은 평타에 또 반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썼어요. 오케이, 클리어. 자, 이딴 식으로 해서 거미의 소굴 십사 스테이지 어, 진도 미션 십사 스테이지 자동 전투 클리어를 성공했습니다. 어, 저같이 이렇게 벨로어 같이 이제 그 전체 공격, 얘는 이제 세 개가, 세 가지가 전부 다 전체 때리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얘한테 공격력을 많이 올려줬어요. 많이 올려줘 가지고 얘도 때리고, 그리고 모독제인도 어, 평타가 조건부 범위 딜이기 때문에 같이 조금 음, 새끼 거미들을 잘 처리해 주기를 바라면서 있었습니다. 뭐 일단은 가지고 계신 챔피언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다른데 이제 요런 방법도 있다는 걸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어, 콜드하트 같이 어, 또 좋은 딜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 거미 전투는 일단은 적 최대 에이치피 관련된 딜이 많이 효과적이니까 그런 챔프들, 그리고 이제 새끼 거미들을 잘 처리해야 되니까 뭐 벨러어 같은 전체 딜러, 전체 범위를 때리는 이런 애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어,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